아멘. 오늘의 말씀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7절 우리 어제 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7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합독, 신약성경 377페이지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어제 보니까 우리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참여하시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어제 설교 말씀 마지막 부분이 음성이 녹음이 안 되었습니다. 생방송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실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제 두 가지 특별히 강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흩어진 나그네. 베드로가 갑바도기아, 또 갈라디아, 본도, 아시아, 비두니에 흩어져 있는 여러 흩어진 나그네. 나그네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을 의미하죠. 그리스도인. 그들을 표현하여서 나그네다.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이죠. 우리는 이 세상에 모든 것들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두고 영원한 본향인 하늘나라에 대한 사명, 하늘나라에 대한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땅에 너무 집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본향은 하늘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정체성을 갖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이 정체성이거든요. 하나님, 우리는 이 세상의 소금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세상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 입으로 스스로 고백하고 선포하며 살아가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나그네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자, 두 번째로 어제 함께 나눈 말씀이요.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어제 이 부분이 조금 녹음이 안 됐는데, 바울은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표현하지만 베드로는 그 앞에 부사를 하나 뒀어요. 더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당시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핍박과 고난의 시기였기 때문에 그렇죠. 대표적으로 이방인들의 핍박. 하나의 교회가 생기면 처음이 시작이 힘듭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해요. 더구나 유대인들이 합세하고 더 나아가 로마의 정부가 핍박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카타콤이 생기죠. 사람들이 너무나 핍박이 심하니까 어디로 숨습니까? 무덤으로 숨어가요. 그냥 로마 사람들은 무덤을 부정하다 생각했거든요. 무덤 근처는 잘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피하고 피하고 들어간 곳이 바로 무덤이에요. 그것이 지금 카타콤 유적으로 남아있죠. 그곳 가운데 무덤 속에서 굴을 파고 또 굴을 연결하고, 그래서 그 가운데 출생도 하고 결혼도 하고 심지어 그곳 가운데 무덤 속에서 장례까지 치렀다고 그래요. 바로 그렇게 핍박이 많고 힘든 그들에게 베드로가 권면하죠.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왜 그렇습니까? 은혜가 더 필요해야, 더 많이 있어야 이 고난과 핍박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코로나 현재 여러 가지 삶 가운데 이전보다 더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더욱 필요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 이 시기에 힘들고 어렵습니다. 모두가 다 힘들고 어려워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욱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더 큰 평안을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욱 가까이 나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함으로 나가야 하고요. 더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더 많은 은혜가 있어야 이 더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이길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3절부터 7절 말씀 함께 나누는데요. 자, 오늘 3절의 말씀은요, 이 베드로가 감탄사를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한글에는 찬송하리로다 이게 뒤에가 있지만 원어는요, 찬송하리로다. 영어에도 보면요, Praise the Lord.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찬송하십시오. 베드로가 감격에 벅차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감탄사가 언제 나오나요? 우리가 감탄사. 우리 마음속에 뭔가 기쁨과 감격이 넘칠 때 주어가 나오는 게 아니라 동사가 먼저 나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베드로가 지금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말씀이에요.
자, 세 가지 특별히 나와 있는데요. 왜 베드로가 이렇게 감격하고 있는가? 갑자기 첫 구절부터 찬송하십시오 이렇게 감탄사로 표현을 하고 있는가? 첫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살아있는 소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표현하죠. 자, 3절 함께 한 목소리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무엇이 있어요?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 자, 근데 산 소망 앞에 조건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자, 산 소망은 누가 갖는 겁니까? 거듭난 사람이 갖는 거예요. 살아있는 소망을 리빙 호프. 우리 속에서 소망이 늘 끊이지 않고 살아있어요. 누구에게 이 살아있는 소망이 있습니까? 거듭난 사람이에요. 거듭난 사람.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 여러분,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건 중요합니다. 우리가 소망이 있을 때는요, 삶에 힘이 나는 거예요. 근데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고 그런 사람은 내일이 기다려지지 않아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는 거고요. 하루하루가 힘든 것이죠. 소망이 있는 사람은요, 하루가 즐겁고 내일이 더 기다려지고 미래가 기다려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꿈이 있으니까요. 그 속에 희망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요, 얼굴빛도 틀리고요, 삶의 활력이 있고요, 더 나아가 삶의 기쁨이 있습니다. 기쁨. 소망이 있기 때문에 기쁨이 있는 것이에요. 자, 오늘 이 소망도 소망이지만은 살아있는 소망, 거듭나게 하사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새로운 피로, 새로운 존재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그 은혜에 감격할 때 우리가 이 소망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이 세상에 대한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서 그것이 없어지면 소망이 사라지는 거죠. 그러나 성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것이야. 영원한 것. 자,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 여러분, 그 당시 특별히 얼마나 핍박이 심하고 힘들어요? 이 땅에 대한 소망이 없어요. 그러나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타콤에서 핍박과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기쁨을 잃지 않으며 삶에 대한 의욕을 잃지 않으며 오히려 일반 세상 사람들보다도 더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거듭나게 하사 그들로 하여금 리빙 호프, 살아있는 소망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힘든 시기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산 소망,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 두 번째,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두 번째 4절이에요. 두 번째는요, 우리 유업을 잇게 하셨다. 유업을 주셨다. 자, 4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자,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는 우리에게 살아있는 소망을 주시는군요. 힘들고 어려워도 이 고난 가운데 소망을 주셔서 우리가 이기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에게 유업을 주시는 하나님. 유업은요, 유산입니다. 유산. 근데 이 유산은 어떻죠? 4절에 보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이에요. 세상 거는 점점 닳아 없어집니다. 어떤 건 썩어요. 어떤 건 점점점 쇠하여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유산, 이 유산, 이 유업은 썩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쇠하지도 아니하는 유업이다. 물론 여러분 성경에서 이 유업은 정확히 우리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 유산이에요, 유산. 여러분 큰 부자가 자녀에게 유산을 줄 때 많은 걸 주잖아요. 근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유산을 물려주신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유산이죠. 그 나라에 갔을 때만 알 수 있는 놀라운 유산. 우리는 바로 이 유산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유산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모님은 자녀에게 좋은 걸 물려주기를 원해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아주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놀라운 유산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 어느 한 대학생이, 미국에 있는 대학생이, 미국은 보통 대학교를 가면은 차를 주로 구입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대중교통이 안 좋기 때문에 차가 없으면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중고차라도 아주 싼 차라도 차를 몰고 많이 다닙니다. 근데 어느 학생이 차를 한 1년, 2년 중고차 안 좋은 저렴한 걸 사니까 차가 그렇게 좋은 차는 아니겠죠. 한 2년 탔는데 차가 부서졌어요. 그런데 차가 없으니 또 힘들고 당장 수중에 돈은 없고, 그래서 부모님께 좀 연락을 했습니다. 아버지, 차가 더 이상 수리가 안 된다고 합니다. 차를 좀 하나 사주시면 좋겠습니다. 중고차라도 괜찮으니까 2년 앞으로 2년 대학교 4학년 졸업할 2년 남았으니까 2년 동안 좀 다닐 수 있도록 차를 좀 하나 사주십시오. 아버지가 아, 그래 생각해 볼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아버지가 답장이 없어요. 이상하다. 다시 또 전화를 드렸어요. 아버지 좀 차 구입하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 좀 사주시면 안 되겠어요? 중고차라도 하나 좀 사주시죠. 얘야, 그러기 전에 내가 너한테 소포를 하나 보냈다. 성경책을 보냈는데 성경책에 빌립보서 4장 13절을 좀 읽어봐라. 근데 이 아들은 내심 서운했어요. 아니, 내가 필요한 것은 차입니다. 성경책이 아니라 차인데. 끊고 하여튼 학교로 소포가 도착했어요. 포장이 쫙 되었고 근데 이 아들이 너무나 서운했어요. 앞으로 2년 동안 이제 논문도 써야 하고 할 게 더 많은데 더 바쁘게 지낼 텐데 왜 아버지가 왜 차를 사주지 않지? 그리고 나에게 당장 필요하지 않는 이 성경책을 주지? 아들이 너무나 속상해가지고 이 성경책을 그냥 책꽂이도 꽂아놨어요. 뜯지도 않고. 시간이 점점 지났어요. 졸업식 하는 날 아버지 부모님이 왔습니다. 불평을 얘기합니다. 아버지, 그렇게 차를 사달라고 애썼는데 아버지는 나에게 성경을 읽으라고 하시는데 성경책에 읽으면 차가 나옵니까? 뭐가 나옵니까? 왜 나한테 필요한 걸 주시지 왜 성경책을 읽으라고 하십니까? 그런 하소연을 했어요. 얘야, 성경책 빌립보서 4장 13절 네가 꼭 읽길 바란다. 그리고 헤어졌어요. 이 아들이 너무나 속상해가지고 도대체 빌립보서 4장 13절이 뭐길래 아버지가 나한테 그렇게 이걸 읽으라고 하는가? 여러분 너무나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포장지를 뜯어서 카바를 열어가지고 빌립보서 4장 13절 찾아서 딱 봤어요. 근데 여러분 거기에 아버지가 수표 한 장을 넣어놨습니다. 거기다. 근데 그 수표는요, 중고차가 아니라 새 차를 살 수 있는 수표예요. 가격. 2년 다 고생 다 하고 맨 마지막에 수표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아버지는 뭐죠? 자녀에게 자녀가 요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걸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그보다 더 원하는 거, 그 아버지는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새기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 하나님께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시는 분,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그 말씀을 귀히 여기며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는 유업을, 기업을, 유산을 하늘나라에 쌓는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죠. 자, 한번 찾아볼게요. 마태복음 6장 20절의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0절. 마태복음 6장 20절의 말씀. 자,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보물을 어디에 쌓으라? 하늘에 쌓으라고 말씀하시죠. 6장 20절 함께 읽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하늘을 어디다, 보물을 어디다 쌓아라? 하늘에 쌓아두라. 좀이나 동록, 벌레들이 그 가운데 해하지 못한다. 심지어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한다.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자, 21절도 읽어볼까요? 21절, 6장 21절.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우리 마음이 어디가 있어요? 보물에가 있습니다. 다 보물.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가 있습니까? 그것이 현재 나의 현 주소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곳에 내 마음이 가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곳에 내 마음이 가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영광과 이 세상적인 곳에 내 마음이 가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이 현재 나의 주소예요. 하나님, 우리가 보물을 하늘에 쌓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주의 백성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믿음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자, 왜 찬양하고 찬송하고 감격하고 있는가? 세 번째는요, 보호하심이에요. 보호하심. 자, 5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자, 여러분 이 말씀만큼 그들에게 큰 위로가 없어요. 고난과 핍박이 있어요. 근데 베드로가 그들에게 뭐라고 권면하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여러 핍박과 고난과 우리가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 믿는 그 이유만으로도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그것만으로도 주변에 많은 고난과 핍박이 있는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믿음 가운데 여러분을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다윗의 고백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뉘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막대기 지팡이는 뭐죠? 다른 짐승들이 공격할 때 이 막대기로 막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쓰인 이 보호하심도요, 군사적인 용어입니다. 군사적인 용어예요. 이 보호하심이라는 것은요, 성곽을 의미합니다. 주변에 적들이 공격해 오는데 성벽이 있으면, 성곽이 있으면 보호를 받죠. 근데 성이 무너지면 어떻게 하죠? 금방 적들로부터 피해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믿음이 여러분을 하여금 보호벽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보호하심을 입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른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방패의 마귀가 되어주시고 여러 원수로부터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주님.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방패를 갖는 겁니다. 믿음의 방패. 주님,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들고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자, 마지막에 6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자, 6절의 말씀. 여러분 지금 우리가 교회 처음 공동체가 시작이 되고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근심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앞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잠깐이야, 잠깐. 잠깐 근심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뒤에 뭐가 나와 있습니까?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크게 기뻐하는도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우리에게 소망을 이루게 하신다. 하나님, 우리가 여러 가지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잠깐이에요. 잠깐 우리가 근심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고비, 이 위기를 잘 넘기고 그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정금같이 단련이 되고 연단이 되어서 정금 같은 믿음으로 우리가 더 새로운 그리스도의 영적 성장 훈련이 되어지는 강한 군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히려 더 크게 기뻐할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 또한 이러한 소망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갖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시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잠깐 근심하나, 그러나 오히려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가 끝나고 오히려 우리가 더 크게 기쁨을 맞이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일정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의 방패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